안녕하세요. 우리 집을 부탁해 TV입니다. 자, 오늘 여기 산남동에 나와 있는데요. 산남동 하면은 일단은 깔끔한 동네, 깔끔한 입지가 제일 대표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가주택을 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여기 앞에 보시면은 청주지방법원이랑 청주지방검찰청 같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매물지로 가는 도중에 도로폭은 한 2차선 정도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고요. 매물지 도로폭은 한 요 정도 예상을 좀 해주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주변 상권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좀 촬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 진짜?
그리고 주변 환경들이 뭐 이제 산남 퀀텀 아파트, 그리고 대원 칸타빌 1차 아파트, 그리고 청주 산남 푸르지오 아파트 요렇게 좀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근처에 또 부영사랑으로 아파트도 있고 청주 현진 에버빌 아파트도 있습니다. 학군은 산남초등학교, 산남중학교, 산남고등학교가 이렇게 좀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산남동은 성화동으로 또 쉽게 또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터미널까지 이동도 쉽게 하실 수 있고요. 그 외곽도로를 통해서 뭐 어디든지 좀 쉽게 가실 수 있다는 교통의 장점, 그리고 깔끔한 동네가 제일 대표적으로 장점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상가주택들이 좀 밀집 지역인데, 제가 갈 상가주택 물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 도로폭으로 이동을 하는 건데, 차가 좀 양쪽으로 되어 있어도 충분하게 차가 좀 다닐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대도로가 있어요. 그쪽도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시면은 이쪽에 대도로가 좀 보여지는데, 여기가 산남 컨텀 아파트 검색하셔갖고 주변 입지 보시면 또 이렇게 도로폭도 쉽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횡단보도도 존재하고, 그리고 여기 전체적으로 이제 일자 상권이 좀 살아있음을 좀 보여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보여드렸고 제가 매물지로 다시 좀 이동을 해볼게요. 입지 설명은 한 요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아까는 안 보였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사무실 그리고 학원들, 음식점, 연구소, 그리고 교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인도를 지나서 이렇게 오시면 이 본매물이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 공부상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나와서 임대 내역을 전체적으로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착을 해가지고 일단 외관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주차시설이고요. 여기는 복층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외관을 보시면 이 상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가주택이고요. 이렇게 좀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도시가스가 인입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기 전에 공부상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리고 진입을 좀 할 텐데요. 여기는 토지가 220.5제곱입니다. 그리고 건물은 372.9제곱, 평수를 환산하게 되면 토지는 66.7, 그리고 건물은 112.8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지상 3층의 상가주택입니다. 여기 도로 앞쪽은 건물 앞쪽으로 도로폭은 8m에서 10m 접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구조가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상 3층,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총 주차가 4대가 가능한 점이고요. 지상 1층은 소매점, 평수가 37.6평 나와 있고요. 지상 2층은 다가구주택 37.6평, 그리고 지상 3층은 주인세대 다가구주택 37.6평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안으로 진입을 할 텐데요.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은 일단 외부에 상가 화장실 하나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환기창 잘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에 보지는 못하지만 2층으로 진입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1호부터 3호까지 있어요. 1호는 2베이 300에 30, 그리고 투룸 202호 6천에 5만원 되어 있고요. 그리고 203호 원룸 230 되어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임대 내역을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표를 띄워드리니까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주인 세대 독립적으로 진입을 하실 수 있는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인 세대로 좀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분이 현재 거주 중이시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대리석으로 마감을 해주시면서 위쪽에 편백나무 시공으로 좀 마감을 해주셨고요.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또 넓은 거실 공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쪽 보여드리면서 여기 왼쪽으로 돌면 방이 두 개가 보여지는데 첫 번째 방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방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 자, 그리고 여기가 거실 쪽인데요. 거실 쪽을 좀 넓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 쪽인데요. 주방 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집은 또 복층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따가 제가 가볼 거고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넓은 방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 화장실. 총 지금 제가 방 3개, 욕실 2개 보여드렸고요.
저 위에 계단이 옥상 올라오는 계단이에요.
네. 아, 여기요?
아, 요 계단 말이야.
아, 네네.
요 계단.
네네. 자, 그리고 중앙 옆에 보시면 이렇게 일자형으로 넓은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세탁실 겸 보일러실, 주방 옆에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베란다 보여드렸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거실 쪽 보여드리면서 이제 촬영을 마무리하고 옥상 갔다가 밖에 나가서 임대 내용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나와가지고 옥상 쪽으로 좀 이동 중이고요. 이렇게 옥상 공간입니다. 법원도 바로 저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검찰청도 보여지고 있고요. 동네가 깔끔한 동네고요. 그리고 여기 옥탑이 있어서 옥탑을 진입하시게 되면 이렇게 큰 옥탑 모습이고요. 그리고 아까 주인 세대 쪽에서 이제 옥탑 쪽으로 좀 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옥탑에 있는 화장실, 그리고 옥탑 공간들 보여드리면서 나와서 임대 내역을 끝으로 촬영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서 임대 내역을 설명으로 마무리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내려왔고요. 임대 내역은 1층 상가는 500에 80에 현재 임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2층에 201호 투베이는 300에 30, 그리고 2층 202호 투룸은 6천에 5만원, 그리고 2층 203호 원룸 200에 30만원에 됐고요. 그리고 3층 301호 주인세대 지금 현재 거주하고 계십니다.
주인 세대를 좀 월세나 전세로 놓을 때 좀 변경이 있는데 그 수익표는 보시면은 이렇게 좀 측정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임대 내용 설명으로 촬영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물건으로 한 번 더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